또 도파민 뿜뿜하는 북치기가 시작됐습니다. 가만히 있었더니 오픈 채팅에서 우리 반, 우리 팀 멤버들이 막 난린 거예요. 빨리 들어오라고. 그래서 지금 모집을 했는데 일 라운드부터 이렇게 빡세네요. 상대팀도 만만치가 않아요. 계속 막 늘리고 계속 경쟁을 하는데 간만에 좀 재밌었어요. 그래서 우리 팀 예전하고 다르게 훨씬 많이 발전해서 많이들 지금 치고 있거든요. 물론 초반이긴 하지만 북치기는 많이 하셔서 다들 아시겠지만 새벽이라 멤버들 안 들어온 분도 있는데 그래도 남은 자리 모집을 합니다. 이번에는 적어도 백만 원 이상은 받아야죠. 저는 점점 계속 발전하고 있어요. 사백이십만 원이니까 언젠가 일 등 꼭 한번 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멤버들 계속 보강하고 있습니다. 뭐 장단점 다 있지만 그래도 저는 기존의 멤버들 모집한 거 아주 잘했다고 생각하고 지금도 계속 모집하고 있습니다. 모집 광고를 내려고 했더니 갑자기 또 이렇게 시작을 하고 얼마 틈을 안 줘요. 틱톡라이트 북치기는 첫 번째로 끝까지 최선 다할 분, 두 번째로 말이 아니라 행동으로 보여주실 분, 세 번째로 부정적인 말 금지, 네 번째 불평불만 금지, 다섯 번째 중요합니다. 몇 경기 졌다고 포기하지 않기, 여섯 번째 사십 명 다 채우고 합니다. 물론 사십 명 다 채우고 하면 사십 명 팀이랑 붙는 거 아는데 그렇다고 해서 안 채우고 나서 우리 팀이 또 그 순간에 안 칠 수도 있고 사십 명 팀을 안, 안 만난다는 보장도 없어요. 사십 명 안 채웠다고 해가지고도 어차피 극복해야 될 거고 좋은 팀원이라고 하면 믿고 끝까지 가는 겁니다. 그러면 이렇게 해서 우리 팀에 참여하시고 싶은 분은 rule of law 칠 골뱅이 네이트 점 컴입니다. 제 메일 아이디가 복잡하니까 복사하셔가지고 그대로 붙여넣기 하셔도 되고 본인 틱톡라이트 아이디 기여도, 기여도 없으신 분들은 상금 받은 거 캡처해가지고 보내주십시오. 왜 이렇게 복잡하게 하냐? 그냥 막 받아버리면, 검증 없이 막 받아버리면 알박기를 하든지, 많은 계정 갖고 들어왔는데 만약에 제대로 자기 역할 하다가 자기 하기 싫다고 빠져보면 안 되니까 제가 그런 거 체크하려고 하는 거니까 여러분이 판단하셨을 때 도움이 된다고 하면 많이 지원해 주시기 바랍니다. 지금도 재밌어요. 우리 상대팀 아주 재밌게 하네요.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도 부탁드려요.